안녕하세요. 파동여신입니다. 10월 1일 오후 12시 43분 현재 보신 차트는 비트코인 4시간 봉이고요. 비트는 114.3K 부근에 있습니다. 오늘은 10월의 첫날이자 올해의 마지막 분기 4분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다시 113K 위로 올라와 있는 비트의 단기 흐름 체크해 볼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시장 상황이 강세인지 약세인지 한눈에 알아보고 확인 매매가 가능한 이 MACD 기반 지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통해서 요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업로드된 뒤에 나오는 차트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캔들 지난 흐름 먼저 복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찍을 당시가 이때였죠. 이전 직전 저점 갱신해서 내려가기 전 마지막 지지라고 잡아드렸던 109K에서 108.75K, 정확히 이 구간에서부터 상승하기 시작해서 말씀드렸던 110K 저항 뚫고 나니까 큰 장대 양봉 올리고 윗구간 자리 잘 지켜주던 이때 당시였는데요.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비트 이렇게 상승한 흐름 잘 이어가기 위해서는 많이 빠져도 111K 때 잘 지키면서 여기 보이는 113K 위에 올라가서부터는 다시 아래로 빠지지 않고 이 윗구간 잘 지키는 모습이 나와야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여기가 111K고 올라가서 안착시켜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113K가 여기에 있죠. 그리고 113K 바로 아래 112.6에서 112.7K 이 구간도 잘 체크하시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이 캔들 흐름 보시면 비트 이렇게 작은 음봉 내린 뒤로 추가 하락 없이 곧장 양봉 띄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제가 넘겨줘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113K 부근 해당 저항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리는 모습이 나오게 되죠. 지난 영상에서 캔들 113K 위에 올라가서 안착시키는 흐름 나오지 않으면 저는 하락 관점 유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캔들이 이렇게 113K 위에 올라가서 잘 안착을 시켜줬으니까 단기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시장을 봐야 하는 거였겠죠. 비트 이렇게 113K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렸던 이때 당시가 늦은 새벽이었어요. 저도 자다 깨서 해당 움직임 보고 새벽 2시쯤 해당 텔레그램 올려드렸었죠. 지금 113K 위로 오른 상승 힘, 그러니까 장대 양봉으로 113K 뚫어 올린 이 힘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113.5K를 지켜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위쪽에 저항 잡아드렸죠. 114.2K에서 114.4K 저항, 그리고 그 위로 정말 중요한 저항이 있는데 115K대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노란색 선이 113K고 여기 위로 113.5K가 이 초록색 선입니다. 그 위로 114.2에서 114.4K의 저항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저항 맞고 빠진다고 하더라도 113.5K 여기를 잘 지켜야 113K를 뚫어 올린 이 힘을 유지하면서 추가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리고 이 114K대보다 더 중요한 저항은 여기 위에 115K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캔들 흐름 보시면 114K대에 있는 저항 맞고 캔들 아래로 빠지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113.5K 여기 지지하면서 양봉 띄워줍니다. 그러면서 고점을 더 높였어요. 이후 조금씩 추가 상승하면서 고점을 확실하게 높인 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후에는 더 이상 이 구간 추가 돌파하면서 안착시키지 못하고 아래로 빠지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후에는 113.5K도 지키지 못하고 아래로 빠지는 모습이 나오게 돼요. 제가 어제 이 캔들 진행되고 있을 때 텔레그램 이렇게 남겨드렸죠. 일단 상황 체크하겠다. 비트 4시간 봉으로 114.에서 114.4K 잡아둔 저항 여기죠. 여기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로 빠지면서 113.5K도 지키지 못했다. 이 113.5K 아래로 빠졌기 때문에 이 상승의 힘이 충분히 지켜지고 있다고 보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곧장 이어서 올려드린 텔레그램에서 다음 지지랑 저항 잡아드렸죠. 첫 번째 지지 112.8K 여기고 두 번째 지지 111.8K였습니다. 오늘 이 구간 더 빠진다고 해도 111.8K에서 지지받고 오르면 113.6K에서 움직임 중요하다. 만약에 여길 못 넘긴다? 그럼 바로 빠지기 시작할 수가 있고, 만약에 113.6K를 넘긴다. 그럼 115K대에 있는 중요저항 만나러 갈 가능성 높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1차 지지, 여기가 2차 지지로 잡은 곳이고 이 하늘색으로 보이는 선이 113.6K입니다. 여기에서의 움직임 잘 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이 캔들 움직임 보시면 다행히 이 1차 지지에서 잘 받아주는 듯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양봉 띄우기 시작하는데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주의해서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구간 113.6K에서 저항 맞고 아래로 흐르게 되죠. 이 저항 넘지 못하면 바로 하락 시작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다음 봉에선 바로 113.6K 해당 저항 뚫어 올리는 큰 양봉이 출현하게 됩니다. 이 말은 당장 안 빠지겠다라는 뜻이겠죠. 이후에는 아직 확실하게 114K대 해당 저항 뚫어 올리진 못했지만 113.6K 윗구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13.6K 넘겨 올라갔으니까 115K대 중요저항 터치하러 갈 가능성 높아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115K대 중요저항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빠지고 있는 이 라인, 여기가 어디냐면 현재 일봉상 봤을 때 비트의 하락 추세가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의 가격대가 115K 중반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보고 있는 중요 저항은 115.8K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여기 107K를 갱신해서 내려가는 하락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보고 있는 주요 근거 중 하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의 파동이 하나, 둘, 세 개로 올라갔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보통 임펄스가 다시 시작하려면 상승 파동이 5개로 올라가야 하죠. 그런데 상승 파동이 3개로 나왔다는 건 아직 조정이 끝이 나지 않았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장을 봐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더군다나 아직 최고점 부근에서부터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하락이 지속될 것이라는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가 소위 가장 정석적인 모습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저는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한 채 아래로 빠지기 시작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4시간봉 차트로 파동 카운팅을 해봤을 때 제가 9월 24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제주 시나리오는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빠지고 ABC로 이렇게 올랐다가 마지막 5개 파동으로 이어지는 이런 그림으로 진행될 가능성 여전히 가장 높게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까지는 이대로 잘 흘러갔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5개로 여기서부터 한번 올랐다가 더 빠지면서 5개 파동 마무리되고, 지금 오르고 있는 건 ABC 되돌림 조정 파동이고, 이 구간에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재차 하락이 시작되는 해당 관점이 현재까지는 유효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 115K대 저항 중요하다, 주의해서 잘 봐야 한다 라고 재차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만약 시장의 힘이 부족하면 115K대까지 터치를 하지 못하고 바로 빠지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118K대 중요 저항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118K대 터치 못하고 117K 후반에서부터 빠지기 시작했죠. 하락장에서는 상승으로 올라가는 힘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고 확실한 자리를 주지 않고 빠질 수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그와 반대로 또 트랩이 나올 수도 있겠죠. 115K대를 넘겨서 116K 초반까지 올라가는 트랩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상황 보면서 계속해서 디테일한 저항대 텔레그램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해서 게시글 올라오는 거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한 파동 더 내려가는 걸 주 시나리오로 잡고 있지만 만약 여기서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 115K 부근에서 저항 돌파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그럼 위쪽에 중요하게 봐야 하는 저항은 118K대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러니까 115K대를 넘어서서 118K대까지 올라간다라는 건 약간은 분석할 때 고려해야 할 변수가 더 많아짐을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빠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봉상 봤을 때 이렇게 빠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었는데 만약 118K까지 터치를 하러 올라간다? 그건 이전 직전 고점인 117.8K를 갱신해서 올라감을 의미하거든요. 현재 상황이 이미 저점 방어가 나온 상태에서 큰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이전 직전 고점보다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간다라는 건 상승 추세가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상승이 아니라면 이렇게 크게 상승 되돌림 조정파를 만들고 빠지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시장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짐을 의미하겠죠. 정리하면 일단 저의 주 시나리오는 이렇게 여기서 한 파동 더 빠지는 흐름이다. 주의해서 봐야 하는 변곡 가격대는 115K대에 있고 만약 이 구간에서 빠지는 흐름으로 가지 않고 더 치고 오르려는 힘이 보인다. 그럴 경우 다음 중요 저항 구간은 118K대 있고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지금까지 보고 있는 바로 하방으로 빠지는 해당 시나리오와는 다른 관점으로 시장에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보다 까다로워질 수 있겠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여전히 크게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저점 갱신해서 내려가는 기존 시나리오 현재로서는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복잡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현재 보고 있는 주 관점과 더해서 제가 틀렸을 경우의 관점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곧 긴 연휴가 있죠. 이번 추석 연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관점을 설명드리는 건 오늘이 연휴 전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이후에는 텔레그램으로만 소통을 하게 될 거라서 이렇게 예상외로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길게 말씀을 드려봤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현재 하락을 보고 있는 근거들 중 최근 매 영상에서 계속해서 피드백 드리고 있는 3일봉상 MACD 지표 보시면 일단은 최근의 반등으로 인해서 파란색으로 보이는 MACD 선이 헤드를 위쪽으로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오렌지색으로 보이는 시그널 선과 이격을 줄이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데드 크로스가 난 상태라는 점, 상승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는 MACD 지표의 골든 크로스가 아직은 관찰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에서 하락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차트에서도 역시나 MACD 지표에서 데드 크로스가 난 채로 두 선 간 이격이 점점 더 벌어지고 있죠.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MACD 지표를 기반으로 한 현재 시장의 모멘텀을 확인시켜주는 이 지표. 제가 이 지표 볼 때 아래 지표 차트에서 먼저 시그널을 확인한 뒤에 캔들 차트에서도 똑같은 시그널이 뜨면 그때가 매수 혹은 매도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강세 모멘텀 시그널이 뜨고 차트에서도 노란색이 뜨기 시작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락할 때도 보시면 일단 지표 차트에서 파란색 점이 떠요. 그리고 나서 캔들 차트에서 역시나 파란색 구간이 표시되기 시작하죠. 이후 하락이 지속됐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구간은 어떨까요? 일단 캔들이 올라가곤 있지만 지표 차트에서 강세를 알리는 노란색 점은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지표 차트에서 파란색 점이 확인이 됐고 캔들 차트에서도 파란색 선이 나타난 상태죠. 즉 다시 말해서 지금 가격이 이렇게 올라오긴 했지만 시장은 여전히 약세고 강세로 전환된다고 할 만한 충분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약세 시그널은 RSI 지표에서도 잘 보이고 있는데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캔들은 지금 비슷한 수준까지 고점이 올라와 있어요. 그쵸? 근데 그에 비해서 RSI 지표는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때만큼 시장의 힘이 받쳐주고 있지 못함을 의미하고요. 캔들과 RSI 지표 간의 고점 간 괴리는 전형적인 하락 divergence입니다. 더 짧은 타임 프레임으로 보면 더 명확하게 보이는데 보세요. 여기서 계속해서 캔들은 고점을 높여갔습니다. 근데 RSI 지표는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있죠. 하락 divergence 출현한 이후로 단기 하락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후 지금 구간 보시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캔들은 고점을 높였습니다.
그런데 이전 고점의 RSI 고점과 비교해서 현재 RSI 고점은 훨씬 더 아래로 빠져 있죠. 이때만큼 현재 시장의 힘이 부족하다라는 걸 뜻하기 때문에 이는 하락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전에 이런 구간 보시면 캔들은 고점을 더 높였는데 RSI 지표는 고점을 낮췄습니다. 역시나 시장의 힘 부족해지는 거 관찰되면서 단기 조정 왔고, 이후에도 캔들이 계속해서 고점을 높이던 구간에서 RSI 지표는 고점을 계속해서 낮춰가는, 역시나 시장의 힘이 빠지고 있는 시그널 보이면서 이후 하락 크게 진행됐죠. 아직 RSI 관해서 잘 모르시거나 아시더라도 실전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정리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RSI 지표 자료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보여드렸던 현재 시장이 약세인지 강세인지 확인하고 매매 타점 잡을 수 있는 고정 MACD 지표, 해당 지표도 자료 요청하시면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지표 상태에 더해서 하락의 무게를 실을 수 있는 또 다른 근거는 바로 CME 갭입니다. 지난주 CME 갭은 111.3에서 110K에 아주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아직 이 갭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예요. 보통 주말 사이에 생긴 CME 갭은 그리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채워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도 채워졌고 이때도 이렇게 채워졌죠. 그리고 이때도 곧이어 채워진 걸 알 수가 있어요. 가끔 이렇게 큰 갭이 생기기도 하지만 갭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채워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도 이렇게 크게 갭이 생겼지만 고점 높인 후에 빠지면서 여기서 채웠죠. CME 갭 차트를 일봉상 보더라도 대부분 이렇게 시간이 흘러도 채워진 것으로 확인이 되지만 CME 갭이 항상 다 채워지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도 채워졌고 여기도 채워졌지만 여기 있는 갭은 아직 채워지지 않았죠. 92K대에 있는 갭은 아직 채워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갭은 왜 채워지지 않았냐? 상승으로의 힘이 굉장히 강할 경우에는 하방에 형성되어 있는 CME 갭을 채우러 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 대부분의 경우 CME 갭은 채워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비트가 CME 갭을 채우러 올 가능성 높게 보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대외 이슈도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유럽과 러시아의 관계가 잘 풀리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러시아와 더 이상 평화적인 상태가 아니다. 전쟁 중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더 이상 평화 상태도 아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계속해서 마무리를 짓지 않고 이어나가고 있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유럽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즉 유럽의 자유에 맞선 전쟁으로 규정을 했고요. 유럽과 러시아는 물리적 충돌만 없을 뿐 관계는 급속하게 악화되고 있다라고 상황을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미국의 셧다운 이슈입니다. 2018년 이후 7년 만에 셧다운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018년도에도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있을 때 정부 셧다운이 있었죠. 지난 영상에서 당시 미 증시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같이 짚어드렸었는데요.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바로 이전 영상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셧다운이 되기 직전까지도 시장이 반등 흐름을 잘 보이고 있는 건 첫 번째, 시장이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오히려 반등하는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고, 두 번째로는 오히려 미국 정부의 셧다운을 Fed의 금리 인하, 그러니까 연준의 금리 인하 재료로 해석하는 분위기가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 정부의 장기간 셧다운은 현재 투자 시장과 경제 성장에 대한 하방 위험을 키우기 때문에 연준에서 더 완화적인 기조를 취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이런 이유로 증시도 비트도 괜찮은 흐름을 이어왔는데 실제로 셧다운이 개시된 오늘 이후 과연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주의 깊게 살펴야겠습니다. 지난 미 정부의 셧다운 시기였던 2018년 12월 22일부터 2019년 1월 25일까지 비트는 셧다운 직전까지 괜찮은 오름세를 보이다가 셧다운 개시 직후부터 셧다운 종료 시점까지 계속해서 하락 흐름을 이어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런 조정 이후에는 아주 큰 상승을 이어갔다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비트코인 분석의 마지막 단계로 청산맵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대보다 위쪽으로 115.4K 부근에 청산시킬 수 있는 많은 숏포지션 물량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24시간 기준에서 봤을 때도 115.4에서 115.5K까지 청산 물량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113.6K에서 113.2K 보시면 되겠고, 48시간 그리고 3일 기준에서 보더라도 115K대에 괜찮은 유동성 확인되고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 시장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큰 타임 프레임인 일주일 기준에서 봤을 때는 현재 가격대보다 위쪽으로 115K대에 유동성 확인되고 있지만 현재 가격대보다 아래쪽 108.5K에서 108K대 많은 유동성 집중되어 있다는 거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현재 시간 기준 비트코인의 지지와 저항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4K대에 있는 저항 뚫어 올리려는 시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말씀드렸듯 중요 저항은 115K대에 있습니다. 115K대 중에서도 가장 주요하게 보셔야 되는 구간은 115.8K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상황 보면서 디테일한 가격대 수정 필요하면 텔레그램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지지는 1차로 113.6K 잘 뚫어 올렸으니까 다시 빠지는 건 모양이 좋지 않겠죠? 113.6K 잘 보시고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113K는 지켜야겠습니다. 이 두 구간 지지로서 잘 보시고 지지 역시 필요하다면 아래쪽에 추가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0월 1일 비트코인 시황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는 현재 비트는 114.2K 부근에 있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파동여신이었습니다.